예, 퇴근합니다. 예, 오늘은 퇴근주를 안 했습니다. 퇴근주는 예, 하면 효과 있어요. 저도 퇴근주 많이 했습니다. 이십 대 때도, 예, 한창 때는 그 뭐 그때 투잡하고 그랬었거든요. 그래가 출근할 때 뛰어서 가고, 저 또 누가 뛰네요. 요새는 뭐 저래 많이 뛰는 것 같네요. 저 선-, 또 선수들 같나. 여기는 엔씨 야구장입니다. 아, 아, 출퇴근주는 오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, 한 십 킬로미터가 괜찮아요. 뭐 칠 킬로미터, 칠 킬로미터 하시는 분도 있고, 그 정도 해가지고 뭐 한 두 시간 삼십 분 뛰신 분도 있고. 예, 저는 지금 전략이 그렇습니다. 음, 주간 때는 일주일에 두 번 퇴근주, 아침에 통버스 타거든요. 그래 퇴근할 때 이제 뛰가고, 예, 그리고 이제 어제 수요일날 뛰었으니까 지금 금요일날 뛸까 싶습니다. 일요일날은 스피드 훈련 해야 되기 때문에 토요일날 조금 템포를 조금 가볍게 가고, 예, 그렇습니다. 그 보니까 이십 킬로미터, 이십 킬로미터, 왕복 사십 킬로미터 있더라고. 그런 경우는 주말을 이용해 가지고 편도로 해 가지고 한번 뛰보십시오. 효과 있어요. 전에 누가 고수 그 김영학 씨는 맨날 아침 저녁으로 그 출퇴근하면 내, 내 많이 봅니다. 그 뛰가는 거 마스크 딱 끼고 이렇게. 지금은 못 보네요. 예전에 많이 봤어요. 여 창원에, 예, 여 와가지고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될 거예요. 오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. 예. 저도 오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 아침 저녁으로 그 출퇴근해가지고, 예, 풀코스 뭐 두 시간 삼십육 분 뛰고, 예, 십몇 년 전이네요. 음, 그때 그랬었고. 그 출퇴근주의 장점이 시간을 많이 절약합니다. 진짜 시간 없으신 분들은 훈련 패턴을 출퇴근주로 가십시오. 그리고 보니까 스피드를 십 킬로미터 기록을 단축시키고 시-, 싶으면 삼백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하면 되거든요. 그런데 단기간에 그 <laughs> 횟수 많이 한다고 실력이 안 늘거든요. 그래 점차 점차 해가지고 삼 개월, 육 개월 걸쳐 가지고, 예, 숫자를 늘려가야 됩니다. 처음에는 뭐 한 삼백 열 개 하잖아요. 어느 정도 적응이 되잖아요. 페이스가 이렇게 뚝 떨어지잖아요, 갑자기. 그러면 그거는 체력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체력이 어느 정도, 어느 정도 소화할 수 있는 범위의 숫자를 하십시오. 그게 어느 정도 이제 내가 수준이 통과된다 하면은 열두 개, 그럼 열다섯 개, 열여덟 개, 스물 개씩 해가지고 삼백 같은 건 한 스물 개씩, 사백도 한 스물 개씩 하면 됩니다. 근데 처음부터 스물 개 그걸 한다 해가지고 호가 갖고 다 벌어오고, <laughs> 예, 부상도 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래 많이 하지 말고 이천 할 때도 두 개 합니다, 처음에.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적응되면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이렇게 늘려가요.
한 이십 몇 년 전에 제가 십 킬로미터 한 삼십이 분 정도 뛸 때 우리 또 함안군에 이십 대 그 초중반 저, 제가 그거, 그거였거든요. <laughs> 예, 저를 보고 그 따라하던 그 함안에 그쪽에 그 후배들이 이백을 스무 개씩 하더라고. 사십 초. 이백이십 개 사십 초 하는 것보다 이백을 열 개 하더라도 삼십 초 하십시오. 예. 인터벌인데 속도가 늦잖아요. 그건 조깅이에요, 조깅. 그러니까 반드시 인터벌 할 때는 초를 좀 빨리 해가지고 그래야 효과가 있어요. 횟수를 좀 줄이더라도 예를 들어 가지고 열두 개를 천천히 뛰는 것보다 일곱 개를 빡시게 뛰는 그런 패턴이 더 나아요. 훈련을 해도. 예. 제가 지금 훈련 패턴이 지금 야간 때는 한 번만 뛰가려고요. 토요일 날 아침에 퇴근할 때, 에, 그 새벽에 딱 한 번 뛰고, 그러면 주 한 두 번, 그럼 한 달 여섯 번 정도 하잖아요. 괜찮아요, 이거. 예, 여기 습관화, 뭐 예를 출퇴근하는 거리가 가까우면은 뭐 한 삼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되는 거 나 매일 뛰겠어요. 그런데 이제 저처럼 또 발도 아프고 뭐 안 하다가 하고 이렇게 하면은, 음, 예, 처음부터 이렇게 많이 할 수 없잖아요. 예, 그럴 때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, 그럼 한 달 네 번이잖아요. 그럼 일 년이면 몇 번이, 그건 오십 번 해요. 효과 있어요. 일주일에 한 번씩 장거리주 보통 한 이십에서 한 삼십 킬로미터 뛰잖아요. 풀코스 준비해가지고. 꾸준히만 하면 효과 있습니다. 얼마나 지금 겨울 지금 사실상 십일월 달은 동계훈련하기 참 좋은 날씨예요. 그러면 내년 이월 달이나 삼월 달 같으면 지금부터 준비해야 됩니다. 어떻게 준비하냐? 일주일에 한 번 이십 킬로미터씩 뛰세요. 이십 킬로미터 뛰든 이십오 킬로미터 뛰든 이걸 꾸준히 뛰어보세요. 이 마일리지처럼 쌓이잖아요. 그러면은 내가 뭐 뛰고자 하는 그 장거리 훈련 쉽게, 그 장거리 기록이라든지 목표로 하는 그거 있잖아요. 그럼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. 갑자기 뭐 여름철 더워가지고 뭐 구월달 시월달 뭐 내가 벼락치기 시간주 거리주 그때 이야기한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하면은, 예, 힘듭니다. 힘들어. 지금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하게. 저도 이제 훈련 패턴 자체가, 음, 이제 한 단계 업이 됐기 때문에 이제 십 킬로미터 같은 경우는 쉽게 뛰잖아요. 지금 한 달에 여섯 번 뛰는 셈이잖아요. 출퇴근 좀 그래 해버리니까. 예. 하프 십 킬로미터하고 하프는 같은 급이에요. 십 킬로미터 하프. 그리고 이제 천오백, 삼천, 오천은 같은 급이고, 그리고 풀코스는 또 다르게. 예, 자기가 내가 뭐 풀코스를 준비한다면은 아까처럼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꾸준하게 거리주 같은 거 이런 거 한 번씩 해야 되고, 저처럼 이제 몸을 만들어 가는 과정 같으면 출퇴근주로 해가지고 장거리주 한 번씩 하세요. 예를 들어 가지고 멀면은 차를 가져와 가지고 뭐 저는 통구버스 타니까 뭐 오후에 뛰어오면 되는데, 장거리주 같은 거 예를 들어 가지고 할락하면은 차를 아침에는 차를 끌고 와서 오후에는 차 놓고 뛰가면 돼요. 뛰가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습관을 딱 배겨 놓으면은 가성비 좋고 훈련 효과 있습니다. 그리고 한번 뛰보면은 가을에 운치도 있고 봄에 뛰면은 특히 벚꽃 필 때 뛰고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 상당히 운치도 있고 좋아요. 저는 오늘 같은 경우에 <laughs> 지금 아침에 운동 안 했습니다. 발, 발이 아파가지고. 그래가지고 지금 오후에 회복주 지금 하려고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가볍게 하려고 지금 요쪽에 지금, 지금 가방 지금 퇴근해가 집에 갔다가, 어, 옷을 좀 입고, 오늘 한 십팔 도 되니까 이제 반티 정도 입고, 긴 거 입으면 더워요. 그 반티 입고 이제 몸을 살 풀고, 내일은 이제 퇴근하면서 한 십일 킬로미터 딱 한번 뛰고, 그럼 이번 주에 벌써 두 번, 토요일까, 그럼 일주일에 벌써 세 번 뛴 거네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훈련을 쌓아 나가야 됩니다. 저기 보면은 애들 학생들 같은데 검은 옷 입었죠. <laughs> 저 나는 저렇게, 예, 좀 하얀 계통으로 또 시원한 계통으로, 예, 지금 옷은 뭐 검었다면서도 원래 달리기 하다 보면은 부상을 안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저도 그렇고, 예, 출퇴근주 또 고수가 되는, 예, 하나의 그겁니다. 그리고 해외에서 보시는 분들 계시던데 달리기를 어차피 혼자 하고 외롭습니다. <laughs> 그거는 이제 그 풀코스 기록 같은 거, 그거는 하나의 그 참고로 하는 기준점이지, 그거 가지고 <laughs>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. 나중에 시간 있으면은 제가 십 킬로미터도 한번, 하프도 한번 그 좀 자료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한번 정리해가 올리겠습니다.